자냐? 자냐, 왜?
자냐야. 까마귀다, 까마귀. 엄마 찾는 까마귀. 까마귀. 응?
야, 왜요? 예쁘나? 왜 그래요? 우리 자야지. 예쁜이 자야지. 야. 무릎 꼬네, 무릎 고. 야. 또, 자냐 있어요? 여기 있어요. 자냐 어디 있어요? 여기 있어요? 예쁜 고양이 어디 있어요? 아유, 여기 있어요? 냐. <laughs> 예쁜아, 코를 왜 이렇게 골아? 다람쥐. 아기 다람쥐 같은데요? 냐. <laughs>